오늘은 흔히 기동전사 건담이라고 알려진 바로 그 전설적인 담 시리즈에 대해 알아보자. 작품에는 초록담, 빨간담, 파랑담 등등 온갖 색상의 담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들은 모두 건이라는 무기를 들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이름이 건담이 된 것이다. 특히 하얀 담은 주인공이 타고 다니는 로봇으로 주인공 아무로 레이가 아직 어린아이인 것을 보면 하얀 담은 순수한 마음을 지닌 아이만 조종할 수 있는 용자물의 로봇 클리셰의 전형을 따르고 있는 듯하다. 작중에서 화이트 베이스라는 연구소가 등장을 하는데 이곳에는 주인공을 돕는 다른 담들이 있으며 주인공 담과 합체하는 새로운 담까지 나타나는데 담들의 숫자를 보면 아마 최종전에는 최소 20개가 넘는 담들이 합체할 것으로 보인다. 이 담 합체 연구소에는 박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내가 유튜브 요약판으로 정주행을 하다가 잠깐 모바일 게임 1퀘 돌리고 와보니 어느새 박사님이 젊어져 있는 게 아니겠는가? 아무래도 중간에 젊어지는 이벤트가 있었던 모양이다. 아무튼 이렇게 주인공을 돕는 이들이 있으면 반대로 주인공을 방해하는 마왕군도 있는 법. 마왕군에는 5명의 간부들이 있는데 이들은 전형적인 마왕군 간부답게 주인공에게 패배하면 마왕님에게 직접 처형을 당하거나 서로 배신을 하는 등 악당 간부의 클리셰를 충실히 재현한다. 또 마왕군의 중심에는 마왕 아즈나블이 있는데 머리에 쓴 투구만 봐도 이 새끼 이거 주인공의 아빠 아니냐 싶은 포스를 풍기는데 실제로 이후 시리즈에서는 레이가 아빠 아즈나블과 함께 있는 장면을 보아하니 시즌 1에서 결국 우자화에 성공한 모양이다. 전쟁을 싫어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90년대 일본인들의 정서에 맞게 가족애를 중시하는 감동 코드가 숨어있는 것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작품은 표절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하였는데 예를 들어 하얀 담이 쓰는 무기인 빔 샤벨은 누가 봐도 원피스 키자루의 기술 같고 사람보다 수십 배 거대한 담의 모습은 진격의 거인을 연상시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 시리즈는 여전히 다른 작품들에 큰 영향을 주었는데 우주의 흑기사나 포트리스, 에반게리온, 수성의 마녀 등등이 바로 담 시리즈의 DNA를 이어받은 작품들이다. 결국 애니메이션 업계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법이다.
오늘은 이렇게 담 시리즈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다. 더 깊은 이야기와 다른 시리즈의 요약은 다음에 계속. 끝!